아니 지금 그것도 불안해. 지금 미치, 미칠 것 같아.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 지석이 형 잠시만요. 여기 나 잠깐만 앞에 여기 이렇게 할 거야. 중간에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이것만 재현아.
연습 많이.
저희 한 번 모였습니다. 네. 한 번 한 번 모였습니다.
예전부터 잡혀있던 해외 출장 일정이 있어요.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이 버스킹
다 같이 모여서 하는 날이 하루밖에 없었으니까 저희가 이제 머리로 구상해 온 것만으로 이제 좀 연습을 했는데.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조금 더 걱정이 되는 상황이 발생이 돼서 격파 한번 쓱 가볼까요? 예. 격파 위력. 뭘 준비해야 될까? 뭘 더 해야 될까? 당장 수정할 수 있는 건 없으니 지금 걸 유지하면서 최대한 관객의 반응을 끌어낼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를 계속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태권 액션!
와. 아, 좋아.
어. 뭐야, 누구야?
역시 가오. 큰재, 큰재.
와, 큰재야?
아, 아 품새를 다 섞었구나.
보여줘, 보여줘! 빠!
오이, 잘했다. 자석 착지.
와.
아,
에너지 진짜 좋겠다.
태권도계의 새로운 세계를 만들어줬다고.
오! 와우!
희식자양, 희식보양 잘한다!
이야, 야, 보영이야, 대박.
와, 야구 빠따 있어. 어? 야구 빠따. 아유, 진만이.
와, 저거 뭐야?
아, 아파.
야, 쟤 발 부러진 거 아니야?
오.
자, 헌터스에게 세게 뜨거운 박수 여러분 보내주세요. 어, 사냥 제대로 했어. 야.
하쿠나이 마타?
하쿠나 이마탕입니다.
하쿠나 이마타?
네.
이마타?
저희 지금 이 친구는 평균 하루 수, 수면 시간이 두 시간이고
저 일주일 동안 지금 새벽 다섯 시 전에 집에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 전전날엔 아침 열 시까지.
네.
아니, 집에 못 들어갔다고. 너 사 일 동안 어디서 잤어요?
네, 사 일 동안.
저
찜질방.
찜질방에서?
숙소 뭐 이런 데.
지금 집 비밀, 비밀번호 까먹을 것 같아요.
야, 사 일 동안 집에 못 들어가고. 이거 꼭 나왔으면 좋겠다. 사 일 동안 집을 못 들어가셨대요.
아니, 저희 팀 다 그렇게
네.
저희 팀 진짜 다.
어머, 이 중에도 또 팀을 알리는 착한 마음.
자, 위대한쇼 태권 버스킹 미션 두 번째 팀 하쿠나이마탁 팀 무대로 나와주세요. 자, 빨간색 도복을, 아, 멋있어요. 빨간 색깔이 잘 어울리는 팀이네.
하쿠나 이마탁, 이 뜻이 정확하게 뭔가요?
어, 하쿠나 마타타에서 뜻을 가져왔습니다. 관객분들이 저희 무대를 봐주셨을 때 가지고 있던 걱정, 근심 다 없애드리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아무 걱정 없이 좋다의 뜻을 가진 하쿠나이마탁. 그렇다면 만약에 팔 위를 했어요. 그래도 걱정 없이 좋아요?
그건 좀 걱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관객분들 부, 제가 부탁 하나 해드려도 될까, 될까요? 저희 팀 이름이 하쿠나 이마탁이잖아요. 저희 무대를 보시고 소름이 끼치면 이마를 탁!
야, 자, 멋진 뜻을 갖고 있는 하쿠나 이마탁.
저기에 그분 있지 않습니까? 방성현. 어.
아, 그 현대무용 하시는 분?
아, 여기 여기 공연 진짜 멋있어.
오, 뭐야?
자, 이게 지금 와.
와, 빨개.
저거를 버스킹 때문에 다 만들었답니다.
어, 만들었대?
예.
직접?
직접 다 만들었답니다.
기억에 가장 남는 거는 태권도를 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팀도 다 여태 해왔던 태권도를 할 거고, 그러면 우리가 그 팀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새로운 걸 도전해 봐야 한다라고 하면서 버스킹 미션 육 일 아직 구체적인 구상도 나오지 않았지만 저희는 소품을 만들려고 철물점에 왔습니다.
태권도 시범을 많이 보신 분들이면은 무대 바깥에서 대기하고 있는 게 되게 보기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해서 물품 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피브이씨 파이프를 직접 길이에 맞게 자르고 고무 밴드도 다 길이에 맞춰서 자르고 타카질하고.
엄청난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했다.
버스킹 무대 때 큰 소품을 활용을 해서 만드는 데만 사, 오 일 걸린 것 같은데.
광영이 줄맞춰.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영광?
Seven, eight, one, two, seven, eight, one.
버스킹이라는 미션의 주제가 있었지만 그 사람들한테 심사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냥 좋은 무대를 보여주자라는 생각을.
막막하더라고요. 일단 부딪혀 봐야겠다라는 생각이었고.
자, 위대한쇼 태권 버스킹 미션 하쿠나 이마탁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권 액션!
아이디어 좋다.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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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와, 저분 왜 이렇게 잘해?
영광아, 가자!
와! 세 개를 혼자 다! 영광이! 세 개를 혼자
미쳐버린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컨디션 안 좋다 그랬는데?
안 좋은 게 저렇게
안 좋은 게 저 정도야, 우리 영광이네.
<laughs>
괴물이다.
나이스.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합이 너무 잘 맞는다.
그러니까.
역시 새벽 새벽 맨날 다섯 시까지 여섯 시까지. 아니 춤도 잘 춰, 태권도도 잘해, 다 잘하네.
그러게 잘하네.
네.